여름방학을 맞아 수영을 배우는 어린이들이 부쩍 늘었는데요. 고학년 학생들도 방학 동안 운동 하나 정도는 배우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오늘 위클리 교육에서는 방학 수영 강습 현장을 김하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타운의 한 수영장, 여름방학을 맞아 수영을 배우려는 어린이들로 가득합니다. 여름방학은 학생들이 수영을 배우기 가장 좋은 시기로 수영장이 가장 북적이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열 살 이하의 어린이들부터 중학생들까지 수영을 배우는 학생들의 나이도 다양합니다. 햇빛이 뜨거운 남가주의 여름에는 야외 활동보다는 물속에서 땀을 흘리거나 자외선 걱정 없이 체력을 단련할 수 있는 수영이 인기가 높습니다. 수영은 전신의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고 폐활량을 높여주며 기초 체력을 다질 수 있는 효과적인 스포츠 중 하나입니다.
물에 대한 공포증이 없어지고요. 애들이 이제 물에 대한 친화력이 더 생기면서 이제 여러 애들이 이제 또 친구들이 또 많이 사귈 수 있고 그런 뭐 그 외에도 이제 심폐기능 및 체력 단련 그런 것들이 많이 좀 향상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수영을 배우는 이유도 가지각색입니다. 엄마의 손에 이끌려 수영장을 찾기도 하고 더운 날씨를 피하기 위해 수영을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제이의 박태환을 꿈꾸며 주니어 올림픽 등 수영 대회를 준비하기 위한 훈련에 한창인 학생도 있습니다.
At first, I stuck onto the board, and now I just swim along. Yeah, pretty fun.
You don't sweat, and and instead of going outside, you stay indoors and go in the pool, and it's better for your body.
여름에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스포츠 중 하나인 수영. 약 십 주 정도의 방학 기간 동안 수영을 집중적으로 배우는 것도 건강한 여름방학을 즐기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사설 수영 강습장 이외에 동네 와이엠씨에이와 많은 시에서도 자체적으로 저렴한 비용으로 어린이들을 위한 수영 강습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